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시리버 마감 시황입니다. 자, 오늘은 중국에서 원래 전기차 보조금 우리나라 기업한테는 안 주고 자기네 기업만 줬는데 요거 우리도 이제 준다는 얘기. 요거 때문에 전기차 관련주가 코스모화학부터 해서 신소재, 뭐 에코프로 등등 많이 있죠. 요쪽이 올랐어요. 전기차 하시면은 흔히 말하는 2차전지 ESS 관련 에너지 저장 시스템 요쪽과 같이 보시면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래핀 쪽은 크리스탈 신소재, 나노맥스, GH 신소재 등이 있어요. 이제 요거 다 전기차는 다시 이제 많이 눌렸기 때문에 한번 시작할 수 있고요. 그래핀 같은 경우에는 아직 단기적으로 한번 올랐다가 지금 조정 중이에요. 되게 요거 조정 충분히 나면 요것도 다시 한번 접근 가능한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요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일정 좀 한번 체크 좀 해볼게요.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이번 주 이제 시작하는 일정에서는 내일부터 시작되는 샌안토니오 유방암 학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 옵션 동시만기, 그죠? 요때가 있고요. 성탄절 쉴 거고 배당락이 이때예요. 이때까지 배당주 사시고 이때 파시면 돼요. 그리고 폐장일, 요때가 마지막 거래일이고요. 이때는 쉴 겁니다. 그죠? 요런 일정들이 있고요. 지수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계속해가지고 반복적으로 뭐라고 했냐면은 여기 오르고 있을 때도 뭐라 그랬냐면 지수는 620까지 떨어질 것이다 라고를 여기서부터 얘기했어요. 단기 조정도 나올 거고 지수 620선까지 떨어질 것이다. 살짝 이탈하고 바로 회복한 그런 느낌의 장입니다. 일단 1차 지지는 확인했고요. 조금 더 차트 돌파 이렇게 확인을 해봐야 되긴 해요. 해봐야 되긴 하지만 일단은 1차 지진 성공했으니까 조금은 마음 더 놓으시면 되고요. 변동성 생기면 다시 한번 리딩 드리겠습니다. 그쵸? 계속 무슨 배짱으로 계속 620까지 떨어진다고 우겼죠. 결국 맞았고요. 지지 일단 확인했어요. 자, 그리고 일정 미리 보여드렸듯이 이번 주 동안 해가지고 샌안토니오 유방암 학회 SABC라고 있습니다. 요거 있는데 10일에서 14일 현지 시간 기준이라 조금 날짜 차이가 있어요. 관련주는 알파홀딩스, 예, 온코섹으로 유명하죠. 온코섹 최대주주. 그죠? 요것 때문에 알파홀딩스 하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관련주도 몇 개 있긴 한데 얘가 대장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알파홀딩스 지금도 추세 좋게 한 돌파 나와서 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 장 막판에 제가 계속해서 소프트 3법 관련주 계속해가지고 얘기 드렸는데 전에도 아마 수익 났을 거고요. 그쵸? 또 매수하고 또 수익 날 수 있고 계속 그런 구도예요. 박스권 안에서 반복 매매 가능한 종목 중에 하나죠. 저희도 계속 뭐 사고 팔고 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계속 반복하는 중입니다. 요거 돌파 나올 때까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마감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상한가포착기 어플을 설치하시면 제시리버 7일 체험 쿠폰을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